뒤로 가기, 앞으로 가기 이런 버튼이 있는 마우스를 지금 쓰고 계실 텐데요. 제 사무용 끝판왕 마우스 업무 처리 속도 보시면은 깜짝 놀라실 겁니다. 사무용 끝판왕 마우스가 MX Master 3라는 분들이 너무 많은데 제가 이 마우스 생기면 당장 미개봉 당근하겠습니다. 근데 잠깐만요. 5년간 이 마우스를, 이거 좀 무서운데? 물론 훌륭한 마우스인 건 맞지만 제가 2년 이상 쓰고 있는 사무용 끝판왕 마우스를 정말 꼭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컴퓨터 하면서 가장 많이 하는 동작 중에 하나가 창을 열고 닫고 좌우 모니터로 배치하면서 창을 정리하는 것인데요. 탐색기를 하나 열게 되면은 보통 위로까지 가서 여기를 이런 식으로 드래그한 다음에 더블 클릭해서 맞은편 모니터에 배치를 많이 하실 거예요. 버튼 한 개면 충분합니다. 열린 창을 최소화하고 최대화하고 닫고 오른쪽 모니터로 날렸다가 다시 왼쪽으로 날리고 전부 다 마우스 one click으로 끝낼 수 있습니다. 크롬에서도 탭을 하나 빼서 버튼 하나면 충분합니다. 캡처를 한 것은 같이 보면서 일을 해야 되니까 오른쪽으로 날려버리겠습니다. 링크를 복사한 것은 카톡창에 붙여넣고 엔터를 한번 눌러보세요. 바탕화면에 있는 파일을 컨트롤로 여러 개 선택하고 마우스 잡은 이 상태로 삭제할게요. 탐색기 닫고 카톡 닫고 파일 이름 버전만 1.5로 수정하겠습니다. 이 세팅의 첫 번째 핵심은 여기 있는 버튼을 누르겠다고 손을 왔다 갔다 하지 말고 마우스를 잡은 그 상태로 처리하자는 겁니다. 두 번째는 닫기, 뒤로 가기, 최소화, 최대화 이런 버튼들을 집중해서 조준하지 말고 그냥 창을 열자마자 one click으로 끝내고 창을 활성화만 시키고 아무 데서나 one click으로 끝내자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듀얼 모니터에 여러 창들을 배치할 때 더 멀리 드래그하지 말고 one click으로 날려버리자는 겁니다. 당연히 엄청 빠르고 장시간 업무를 해도 손목의 피로감이 덜할 수밖에 없습니다. 마우스를 움직이지 않고 마우스에서 손이 떨어지질 않거든요. 복잡해서 못 따라할 것 같다는 분들 분명 계실 거예요. 하지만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은 지금 놀고 있는 마우스 버튼에 무엇을 넣으면 좋을지에 대한 아이디어를 분명 얻어가실 겁니다. 키보드와 마우스에는 우선순위가 높은 중요한 명당 자리들이 있습니다. 왼손 키보드는 당연히 ASDF고 마우스 같은 경우 포즈를 했을 때 엄지가 닿아 있어서 언제든지 누를 수 있는 이 5번 자리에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명령어가 들어가야만 합니다. 그리고 진짜 중요한 자리 중에 하나가 휠을 눌렀을 때의 버튼과 휠을 좌우로 틸트하는 버튼입니다. 이렇게 휠을 누르는 동작은 마우스를 잡고만 있다면 언제든지 입력이 가능한데요. 여기다가 엔터를 박으면 정말 편합니다. 휠 왼쪽은 화살표 좌, 휠 오른쪽은 화살표 우로 배치했습니다. 이 버튼은 상하로 배치했습니다. 그러면은 벌써 이만큼은 이미 커버가 된 겁니다. 링크를 복사해서 단톡방에 뿌릴 때, 파일의 속성을 볼 때, 파일을 저장하거나 저장하지 않음을 선택할 때, 파일명을 수정하고 엔터를 누를 때, URL을 바꾸고 엔터를 누르고, 긴박한 상황에 무조건 동의할 때, 한글표에서 컨트롤 엔터를 눌러서 줄을 추가하기도 합니다. 저는 약 15년 전에 MX 레볼루션이라는 로지텍 마우스를 처음 썼었고 MX 마스터 1이 처음 출시될 때 좌우 틸트가 제외된 것을 보고 MX 마스터 자체를 바로 손절했습니다. 현재 로지텍은 G604만 쓰고 있습니다. 화살표 좌우 상하도 여기다가 다 넣습니다. 유튜브 트랙 넘길 때, 윈도우 좌우 버튼을 통한 화면 분할, 문서 저장하기 저장 안하기, 한글표 사이즈를 늘릴 때, 화살표 상하 같은 경우에는 프리미어 프로에서 캡션별로 이동할 때, PPT에서 객체를 미세하게 이동시킬 때. 이제 이 마우스의 측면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뻘짓을 하다가 직장 상사가 닥쳤을 때 또는 지금 당장은 필요하지 않아서 창을 잠시 접어둘 때 1번을 눌러서 최소화하고 반쯤 열려있는 창은 3번을 눌러서 최대화해줍니다. 처음에 이 마우스의 가장 큰 단점이 초고속 스크롤이 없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마우스의 page up down을 넣으면은 초고속 휠이 별로 부럽지가 않습니다. 페이지를 끝까지 다 보고 다시 위로 올라올 때 쭉 누르고 있으면 굉장히 편합니다. 스크롤은 섬세하게 보다가도 전체적으로 크게 크게 이동하고 싶을 때는 이 버튼을 활용합니다. 엑셀에서 시트를 이동할 때 control page up, control page down, 특히 한글에서도 맨 앞이나 맨 뒤로 갈 때 control page up이나 control page down을 굉장히 많이 씁니다. 직장 상사랑 한글로 회의할 때 반드시 써보세요. 한 페이지씩 넘길 때 Alt page up, Alt page down. 인터넷 서핑할 때 필수인 뒤로 가기입니다. 자주 쓰는 만큼 꽤 좋은 자리에 배치했습니다. 가장 명당에 배치한 Alt F4입니다. 크롬 알캡처, 압축 파일, PDF, 탐색기 폴더 열린 것을 닫아야 할 게 너무 많아요. 그럴 때마다 오른쪽 대각선 끝을 조준해서 X를 누르고 있는다. 윈도우에서 가장 이해가 안 되는 단축키가 Alt F4입니다. 정말 많이 쓰는데 왼손으로 입력하기 인체공학적으로도 최악이고 양손으로 입력하기도 정말 애매합니다. 마우스로 Alt F4는 5번으로 지정했고 키보드를 사용할 때는 Alt Space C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문서나 프로그램을 저장할 거냐고 꼭 물어보기 때문에 저는 실수로 이 버튼을 눌러서 문제가 생긴 적은 없고요. 특히 크롬은 실수로 창을 닫았더라도 Ctrl Shift T를 통해서 다시 열 수가 있습니다. 다른 이름으로 저장할 때 바탕화면 같은 상위 폴더로 갈 때 완전 필요하고요. URL 주소를 수정하거나 파일명, 주소명, 오타가 발생한 문서를 간단하게 수정할 때 정말 유용합니다. 뭔가를 저장하지 않을 때 N을 많이 쓰고 또 한글이나 엑셀 등에서 새 문서를 빠르게 열 때도 은근히 유용합니다. 한글의 악마 같은 단축키, 글자의 자간을 줄이는 Ctrl Shift N으로 사용을 하기도 하고요. 특히 저는 R캡처를 Window Shift N으로 설정해서 쓰고 있습니다. Ctrl W는 넘쳐나는 크롬 창을 완전히 닫기는 그렇고 하나씩 닫을 때 많이 씁니다. 바탕화면에 있는 파일을 지울 때 뿐만이 아니라 문서를 편집할 때 이렇게 엑셀의 셀을 날리거나 한글에서 객체를 지우고 표를 지울 때 굉장히 유용합니다. Delete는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서 약간 불편한 자리에 놓고 손가락이 닿았을 때 바로 인지할 수 있도록 스티커를 붙여놓았습니다. 이건 처음 보여드렸다시피 제가 정말 잘 셋업했다고 생각하는 기능입니다. 마우스 소개가 정말 늦었는데 지금 레이저 나가 시리즈는 제가 쓰고 있는 마우스의 업그레이드 버전인 나가 프로 V2와 RGB랑 옵션을 대폭 줄인 나가 하이퍼스피드 두 가지 모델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초경량 마우스를 쓰시다가 이 마우스를 바로 쓰신 분들이라면 모르겠는데 저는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 가장 큰 변수는 이 그립감인데 새끼, 약지, 중지, 검지까지는 훌륭하게 그립이 됩니다. 근데 이 엄지가 매끈한 부분으로 쏙 들어가는 게 아니고 또 여러 버튼들이 만져지는 상태에서 마우스를 움직이는 것이 조금 적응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저처럼 클로 그립으로 살짝살짝 이동할 수 있는 분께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거보다 더 버튼이 많은 마우스가 출시되기 전까지 다른 마우스를 리뷰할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마우스가 아쉬운 점은 버튼이 19개 뿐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마우스 버튼들이 잘 활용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 빠른 칼퇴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